이걸 이기면 맥라렌을 준다고? 그럼 당연히 해야지. 근데 맥라렌이 있어야 경기를 뛸 수가 있다. 그래, 오랜만에 달려보자. 맥라렌 세나. 아, 역시 간지난다. 레이싱이 시작되었다. 과연 이 수많은 맥라렌들을 뚫고 일 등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인가? 언제나 그랬듯 차들이 몰려있을 때가 기회다. 약간의 충돌이 있었지만 육 등을 차지한다. 여기는 대부분 직선 코스에 빠른 맥라렌들이기 때문에 추월이 쉽지는 않다. 일단 조금 더 우월한 최고속도를 이용해 오 등을 차지한다. 추월에 심취했었던 나머지 전방에 있던 코스를 파악하지 못했다. 오히려 킹아. 나도 모르게 사 등을 차지했다. 또 코너가 있다는 걸 뒤늦게 발견했다. 우리 맥라렌 세나 버틸 수 있지. 그러던 와중 오 등에게 추월당했다. 감히 이 몸을 추월을 해? 저리가 이 새끼야. 바로 사 등으로 복귀. 이제 순위권 안에 들어 내가 최고의 맥라렌임을 증명해야 된다. 그때 갑자기 왠지 모르겠는데 삼 등을 차지. 그리고 갑자기 이 등을 차지. 바로 일 등을 차지하려 그러는데 얘가 쉽게 자리를 내주지 않는다. 그냥 빨리 내 뒤로 오시지. 어차피 일 등은 내 거니까. 끈질긴 신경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나에게 유리한 약간의 코너로 인해 일 등을 차지했다. 끈질기게 나를 따랐지만 어림도 없지.